안녕하십니까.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평안하셨습니까? 오늘은 구약성경 아가서 사 장 십일 절 전반절 말씀 가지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뜻을 살펴보고자 합니다. 내 신부야. 역사적으로는 솔로몬 왕이 술람미 성도에게, 술람미 여인에게 하는 말입니다. 너는 내 신부구나. 나는 너의 신랑이다. 예수 그리스도가 솔로몬 왕을 의미한다 했습니다. 예수 그리스도의 신랑이 우리 술람미 같은 성도, 참 신부의 모습을 노래하고 있는 모습을 보고 있습니다. 이 노래는 세상에 어떤 사람이 이 영원한 신부의 노래를 영원한 신랑이 맞이할 수 있겠습니까? 오직 우리 예수 그리스도의 신랑이 우리 예수 그리스도의 그 마음을 얻고 있는 참 신부의 그러한 우리가 신부가 되어야 하지 않겠습니까? 이 신부라는 것은 신약 성경에서도 지혜로운 다섯 처녀와 슬기로운 다섯 처녀 얘기도 나오죠. 우리가 지혜로운 다섯 처녀와 미련한 다섯 처녀를 우리가 살펴보면은 다 이 세상에 살아갈 때는, 살아갈 때는 다 우리가 예수 신랑을 모시고 살아가고 있었습니다. 그러나 미련한 다섯 처녀는 신랑이 왔을 때, 신랑이 왔을 때 이 신랑을 맞이할 수가 없었습니다. 왜냐? 기름이 떨어졌기 때문에 등을 밝힐 수가 없었습니다. 그러나 지혜로운 다섯 처녀는 이 세상에 살아갈 때 예수 신랑이 어떠한 것을 원하는지 기름을 잘 준비했습니다. 기름 준비한다는 것은 성령의 인도, 성령이 보여주는 것, 성령에 맞게, 성령에 의해서 살아가는 이 귀한 신부의 모습이었습니다. 그래서 우리도 미련한 다섯 처녀처럼 이 세상에 살아갈 때만 어? 신랑이 필요한 그런 것이 아니라 이 세상에 살아갈 때도 우리가 저 천국, 영원한 천국 하늘나라 갈 때도 우리의 영원한 신랑, 영원한 신부의 모습으로 살아가는 우리의 모습이 되어야겠지요. 그래서 내 신부야, 내 입술에서는 꿀방울이 떨어지고, 내 입술에서는 꿀방울이 떨어진다. 내 신부, 사랑하는 영원한 신부, 우리의 참 성도의 모습이, 응? 입술에서, 입술은 여기에서 건강한 것을 나타낸다 했습니다. 사람이 뭘 먹었느냐, 진리의 말씀을 먹고, 진리의 말씀을 먹고 그 말씀을 어떻게 건강한 모습으로 살았느냐가 입술에 표현이 되는 것입니다. 입술에 나오는 거예요. 그러니까 성경에서는 입술이 붉은 사람, 입술이 빨갛게, 우리가 사람들 봐도 입술에 빨간 게 보면은 사람이 건강해 보이죠. 예수 그리스도 홍색 실로 은혜를 입고 있는 우리의 모습이, 우리의 붉은 모습이, 붉은 모습, 포도주, 어? 예수 그리스도의 포도주로, 붉은 포도주로, 그 은혜로, 예수의 은혜로 구원받은 우리가, 구원받은 우리가 꿀방울이 떨어진다 했습니다. 내 입술에서는 꿀방울이 떨어진다. 송이꿀보다는 달다 했습니다. 하나님의 말씀이, 진리의 말씀이 송이꿀보다 달다. 내 입에 달다. 어? 이 성경 우리가 은혜를 받고 그 말씀에 우리가 이 적용해서 살다 보면은 그 말씀이 우리 안에 얼마나 꿀같이 다는지 세상에서는 그것을 표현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. 그래서 우리의 모습이 하나님 앞에 꿀송이처럼 단다는 것은 아무나 그렇게 될 수가 없는 것입니다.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최종적인 열매예요. 꿀송이처럼 단다는 것은 열매, 단단한 음식, 많은 그, 어, 이 꿀, 꿀, 꿀이라는 것은 그 벌들이, 벌들이 여러 많은 벌들이 많은 노력을 해서 조금씩 조금씩 조금씩, 응? 그 꽃잎에, 어? 꽃잎마다 가서 조금씩 조금씩 일을 내서 이 진액만 빨아들인 걸, 빨아들인 걸 가지고 딱 맛을 보는 거죠. 딱 모여 있는 거, 뭉쳐 있는 거, 어? 필요한 것만, 필요한 것만 뽑아가잖아요. 그래서 우리가 말씀으로 단단한 음식이 되는 이런 귀한 우리의 모습, 응? 꿀송이처럼 떨어지고 또한 우리의 모습이 이 우리가 이런 귀한 모습으로 우리가 살아갔으면 하는 마음으로 이 말씀을 살펴봤습니다. 감사합니다.